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계약은 중개사가 직접 현장 방문하여 작성하오니 지역에 관계없이 마음에 드시는 매물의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촬영 등으로 연결이 바로 안 될 경우 매물번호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일 관계없이 상담 가능하지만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남해 시내 7분 거리, 사생활 보호가 완벽한 나만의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경상남도 남해군 남해읍에 위치해 있습니다. 25분 거리에 하동 IC가 있고 10분 거리에 남해군청이 있으며 10분 거리에 남해읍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남해군 남해읍은 남해군 중앙에 있는 읍으로 남해군의 행정, 산업, 교통의 중심지이자 농수산물의 집산지입니다. 해당 매물 인근에는 5분 거리에 국내 최대 문학관이자 유배문학을 연구하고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개관된 남해유배문학관이 있고 20분 거리에 방풍림으로 조성한 소나무 숲과 몽글몽글한 몽돌과 새하얀 모래가 함께 어우러진 아름다운 해변인 두고걸포해수욕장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마을 상단에 위치해 프라이빗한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뒤로 호구산 군립공원이 있으며 등산로도 인근에 있어 다양한 코스로 산행을 즐기실 수 있으며 남해 시내가 10분 거리로 가까워 생활권이 매우 편리합니다. 해당 주택은 지대가 높아 개방감이 좋고 홀로 프라이빗하게 자리해 간섭 없이 한적하게 휴식하시기 좋은 매물입니다. 주택 뒤로는 작은 개울이 흐르고 마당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방문 당시에도 주인분께서는 마당에 인공연못을 만들고 계셨습니다. 현 주인분께서는 마당 꾸미는 재미로 하루하루 지내고 계신데요. 주택 뒤로는 넉넉한 텃밭도 있어 원하시는 만큼의 충분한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 총 두 필지로 주택이 올라앉은 대지 부분이 130평이며 주택 뒤로 자리한 농지는 지목이 답이며 99평으로 총면적 229평의 넉넉한 면적입니다. 건물은 2017년도에 사용 승인된 일반 목구조 주택으로 건축물 대장상 19평입니다. 내외부 컨디션은 깔끔하며 바로 사용해도 무리 없는 실내 공간입니다.
주변 인프라도 좋지만 특히 산으로 둘러진 조용한 곳이며 조금만 이동하면 남해바다를 즐기기 좋기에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한적하고 독립적인 곳이라 조용히 힐링하며 전원생활을 누리시기도 좋습니다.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은 세멘 포장된 마을길과 접해 있습니다. 마당에서 주택 앞까지 자갈길이 깔려 있으며 마당은 인조잔디로 되어 있습니다. 마당 측면에 깔끔하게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으며 외부 수도시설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외부에 보일러실이 있으며 주택 뒤로 130평가량의 넓은 뒷마당이 있습니다. 닭장이 있어 가축을 기를 수 있으며 옆으로 개울이 흐릅니다. 넓은 화단으로 사용하시거나 텃밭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주택에서 뒷마당을 바라보며 힐링할 수 있도록 나무 데크가 시공되어 있으며 쉼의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주택 앞으로도 화단이나 작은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지하수를 활용한 연못이 있습니다. 외부 테이블이 있어 멋진 풍경을 바라보며 마당 생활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주택 앞으로 평상이 있으며 주택 외부가 깔끔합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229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19평입니다. 지상 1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북향이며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 겸 주방이 있고 한 개의 방과 한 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뒷마당으로 통하는 외부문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